빛과 그림자, 환호와 탄식, 신화와 비극이 하나의 무대 위에서 잔혹하게 교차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무패의 신화 박서진과 전패의 낙인 강문경이 있었다. 이것은 단순히 한 경연의 기록이 아니다. 한 가수가 흘린 피눈물과 팬들의 절규, 그리고 트로트의 공정성이라는 거대한 질문을 던진 하나의 사건이다. 과연 제작진의 선택은 공정했으며 무대 위 저울은 올바르게 작동했던 것일까? 대회의 초반, 모든 스포트라이트는 한 사람에게로 향했다. 바로 장구의 신 박서진이었다. 그가 무대에 오르는 순간 경기장의 공기는 순식간에 바뀌었다. 장구채를 잡은 그의 손끝에서 터져나오는 폭발적인 리듬은 단순한 반주가 아니었다. 그것은 관객의 심장을 직접 두드리는 천둥이었고 무대를 지배하는 강력한 선언이었다. 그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자 심사위원들은 넋을 잃었고 상대인 일본의 실력자 마사야조차 그의 압도적인 아우라 앞에 긴장과 경외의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박서진의 무대는 경연을 넘어 하나의 예술, 하나의 사건이었다. 매 무대마다 그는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었고 관객들은 그에게 열광했다. 승리는 당연한 결과처럼 따라왔다. 일 승, 이 승. 그의 연승 가도는 마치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거대한 파도와 같았고 그는 일찌감치 가장 강력한 MVP 후보로 나아가 한국팀을 이끄는 상징적인 존재로 우뚝 섰다. 그러나 같은 시간, 무대의 반대편에서는 짙은 어둠이 내리고 있었다. 뚝심 있는 정통 트로트의 계승자, 강문경의 길은 시작부터 가시밭길이었다. 그는 혼신의 힘을 다해 노래했다. 깊고 짙은 그의 목소리는 트로트의 진한 향수를 불러일으켰고 무대 완성도 역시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았다. 하지만 결과는 냉혹했다. 심사위원들이 그에게 보낸 점수는 대중의 기대와는 너무나도 달랐다. 그의 무대가 끝난 후 객석의 일부에서 터져나온 박수 소리는 이내 납득할 수 없는 점수표 앞에서 의아함과 탄식으로 바뀌었다. 첫 번째 패배는 불운이라 생각할 수 있었다. 그러나 두 번째, 세 번째 패배가 이어지자 팬덤은 술렁이기 시작했다. 왜? 라는 질문이 공기 중에 떠다녔다. 실력 있는 가수가 왜 번번이 이런 결과를 받아야 하는가? 불안의 그림자는 점차 의혹이라는 거대한 괴물로 자라나고 있었다. 박서진의 눈부신 영광 뒤로 강문경의 무대에는 패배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지고 있었다.
대회가 중반으로 치달으면서 박서진의 신화는 더욱 견고해졌다. 일본 대표가 그의 무대를 보고 눈물을 흘리며 경의를 표하는 장면은 대회의 하이라이트가 되었고, 그는 팬덤을 넘어 전국민적인 영웅으로 떠올랐다. 그의 모든 무대는 찬사로 가득했고, 그가 받을 MVP 트로피는 이미 예약된 것처럼 보였다. 하지만 그의 영광이 빛날수록 강문경의 비극은 더욱 깊어졌다. 그의 연패는 단순한 실력 차이로 설명할 수 없는 기이한 패턴을 그리고 있었다. 특히 국민 판정단과 연예인 평가단의 점수 사이에 보이는 기묘한 괴리는 의혹에 불을 지폈다. 무대 위에서 모든 열정을 쏟아낸 가수에게 돌아오는 것이 왜 계속해서 차가운 외면뿐인가? 온라인 커뮤니티는 그야말로 들끓었다. 팬들은 분노를 토해내기 시작했다. 이것은 공정한 경쟁이 아니다. 특정 가수를 밀어주고 다른 가수는 희생양으로 삼는 명백한 편파 판정이다 라는 격한 목소리가 쏟아졌다. 팬들은 과거 현역가왕 시절부터 제기되었던 편파 판정 논란이 국경을 넘은 이 무대에서까지 반복되고 있다며 제작진을 향해 날선 비판을 가했다. 논란의 정점에서 강문경의 소속사 대표가 팬카페에 남긴 글은 상처받은 팬심에 기름을 부었다. 팬들의 행동을 지적하며 불필요한 소문을 경계하라는 메시지는 위로가 아닌 책임 회피로 비쳤다. 가수는 무대에서 홀로 싸우고 있는데 소속사마저 팬들의 편이 아니라는 배신감은 분노를 걷잡을 수 없게 만들었다. 강문경이라는 이름은 이제 불공정의 아이콘, 편파 판정의 최대 피해자라는 슬픈 수식어와 함께 언급되기 시작했다. 방송이 외면한 진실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터져나왔다. 바로 유튜브였다. 방송 점수로는 패배자로 낙인 찍혔던 강문경의 무대 영상들이 온라인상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키기 시작한 것이다. 그가 불렀던 몰아보니, 당신은 누구세요 등의 영상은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인기 급상승 동영상 순위 상위권에 당당히 이름을 올렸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방송국의 심사위원단과 제작진은 그를 패배자로 규정했지만 얼굴도 이름도 모르는 수많은 대중은 그의 노래에 귀를 기울이고 마음을 열었다는 명백한 증거였다. 댓글창에는 이런 무대가 어떻게 질 수 있나, 내 마음속의 일 등은 강문경이다. 방송 점수와 민심의 괴리가 너무 심하다. 진실을 알려달라는 외침이 가득했다. 음악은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 대중의 귀는 정확했다. 강문경의 무대는 패배한 무대가 아니라 승리를 도둑맞은 무대였다. 유튜브 조회수라는 대중의 심판은 한일 가왕전이라는 무대의 공정성과 신뢰도에 치명적인 질문을 던졌다.
무대 위 점수표는 과연 누구를 위한 숫자들이었는가? 이 아이러니한 상황은 팬들의 의혹을 확신으로 바꾸어 놓았다. 이것은 보이지 않는 힘이 작동한 잘 짜인 각본일지도 모른다는 끔찍한 상상이 현실이 되어가고 있었다. 결국 강문경은 단 한 번의 승리도 거두지 못한 채 전패라는 주홍글씨를 가슴에 새기고 무대를 내려왔다. 반면 박서진은 최다승 기록을 세우며 모두의 예상대로 엠브이피의 영광을 차지했다. 한 무대 위에서 펼쳐진 극과 극의 결말. 누군가는 역사의 주인공이 되었고 누군가는 비극의 희생양이 되었다. 그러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더 충격적인 사건이 팬들을 기다리고 있었다. 한일 가왕전의 성공을 기념하는 서울 갈라 콘서트 출연진 명단에서 강문경의 이름이 제외된 것이다. 이는 단순한 누락이 아니었다. 팬들에게는 완벽한 배제, 즉 존재의 삭제로 받아들여졌다. 전패의 상처도 모자라 축제의 장에서조차 그를 지워버리려는 제작진의 잔인한 의도가 아니냐는 분노가 하늘을 찔렀다. 텅 빈 그의 자리를 보며 팬들은 공연장에서 망연자실했다. 누군가는 작은 목소리로 읊조렸다. 우리 가수는 어디에 있나요? 그 짧은 한마디는 단순한 질문이 아니었다. 불공정한 시스템에 의해 상처받고 버려진 아티스트와 그를 사랑하는 팬들의 찢어진 마음이 담긴 절규였다. 설상가상으로 편파 논란의 중심에 있던 다른 인물이 엠씨로 무대에 오르는 장면은 팬들의 상실감을 조롱하는 것처럼 보였다. 이천이십오 한일 가왕전의 화려한 조명은 꺼졌다. 박서진은 신화라는 이름으로 기록되었고 강문경은 전패라는 상처를 안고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듯했다. 하지만 정말 그러한가? 이 사건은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남겼다. 진정한 승리는 무엇이며 공정한 무대란 어떤 것인가? 팬들의 사랑과 신뢰를 저버린 무대는 아무리 화려해도 사상누각에 불과하다. 박서진의 영광은 그의 노력과 재능이 빚어낸 찬란한 결과물이지만 그 빛이 강문경의 좌절이라는 짙은 그림자를 만들었다는 사실 또한 우리는 외면해서는 안 된다. 강문경의 피눈물은 단순히 한 가수의 실패담이 아니다. 그것은 시스템의 불투명성과 결과 지상주의가 만들어낸 우리 시대의 비극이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비난이 아닌 성찰이다. 과연 이 무대는 누구를 위한 것이었는가? 라는 근본적인 질문에 답해야 할 때다. 공정성과 존중이 바로 설 때 비로소 진정한 가왕은 탄생할 수 있다. 이천이십오 한일 가왕전이 남긴 이 무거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여정은 이제부터가 시작이다.